나도 있는데. 어.
아, 어,
보여요?
그러죠.
네.
아가 나도 있다 골융기. <laughs> 실제로 환자분들이 암인 줄 알고 걱정된다고 오시면 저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걱정하시는 것만큼 위험한 거는 아닌 거죠?
음. 위험한 건 아니죠. 왜냐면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종양이라는 게 있고 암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차이가 뭔지 알아요?
둘 다 종양인데 암은 이제 악성 종양.
음. 아, 역시 역시. 양성 종양은 제거하면 끝이야. 근데 악성 종양은 재수 없으면 제거해도 계속 생겨. 그래서 우리가 수술할 때 정상 범주까지 넓게 수술하는 거란 말이에요. 양성 종양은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는 띄면 끝이잖아. 근데 그냥 둬도 되잖아. 그러니까 사마귀가 피부에 생기면은 이게 사마귀인 거고, 뼈에 생기면은 골융기라고 하는 거고. 이게 종양은 맞아요. 종양은 맞은데 양성 종양이고, 양성 종양은 제거 안 해도 되고 제거하면은 끝이고, 근데 악성 종양은 무조건 제거해야 되고 파급 속도가 빠르고 전이도 할 수 있고 제거를 해도 재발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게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골융기라고 하는 거는 정의하면 그냥 뼈가 많이 자란 거야. 그리고 없어도 되는 부위에 좀 튀어나오고 많이 자란 거. 근데 이게 환자분들이 이제 암인 줄 알고 오시는 거죠. 악성인 줄 알고. 결론은 이거는 암은 아니다. 양성 종양이다. 이걸 놔둬도 되냐 없애도 되냐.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이거를 제거한 경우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큰 케이스들이라 제가 직접 제거한 건 아니고 용인 세브란스 병원에 정승원 교수님께서 수술하신 건데 그걸 제가 좀 사진을 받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틀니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커서 틀니가 들어갈 수 없다는 것 때문에 대학병원으로 의뢰된 거고, 일단 보시면은 이가 많이 없잖아요. 어금니 쪽에 이가 다 없어. 근데 이게 틀니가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죠. 이게 부분 틀니란 말이에요. 이런 게 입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게 들어갈 공간이 안 나오는 거죠. 여기에 뼈가 너무 튀어나와서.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거를 해야 돼. 제거하는 수술 사진인데 여기를 쫙 갈아냈고 잘라내고 이걸 이제 다듬고, 틀니가 들어가려면은 뼈가 울퉁불퉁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잘 갈아야 돼. 사포로 문지르듯이 수술할 때도 그런 기구가 있어요. 뼈를 맨질맨질하게 하는 기구. 이쪽도 여기 이렇게 쭉 버라는 걸로 이렇게 갈아낸 다음에 발치할 때 쓰는 엘리베이터 같은 기구로 쪼개가지고 제거하고 다시 다듬는 거죠. 엄청 크죠. 사이즈가 한 오 센티미터씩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분이 이제 수술하고 나온 사진 깨끗해졌죠. 예, 예. 비교해보면 전후 여기에 이제 틀니가 들어갈 수 있겠죠. 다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커가지고 혀가 들어가기에도 불편해서 제거해달라고 의뢰 받으신 건데 엑스레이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거하고 제거된 사진이에요. 이거는 내가 환자여도 이거 암 아닌가 의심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죠? 여기에 암이 생기거든요. 혀 밑에 구강암이 생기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딱딱한 경우라기보다는 그 물렁물렁한 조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일상생활이 너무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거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이 너무 불편하거나 아니면 뭐 틀니를 해야 되는데 방해를 받거나 아니면은 뭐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되는데, 종종 저는 그런 경우 있는데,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연조직이 부족해. 근데 연조직이 부족한데 골융기를 제거를 하면은, 예를 들면 이 정도 부피였던 것 중에서 제거하면은 연조직이 더 늘어나는 효과를 상대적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 수술한 다음에 이제 봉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당겨야 되는데 모자라. 아, 이걸 골융기 제거하면은 연조직을 얻을 수 있겠다. 그런 경우에 의도적으로 골융기를 제거, 수술할 때 제거하는 경우도 있고, 뭐 임플란트 관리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다. 그럴 때 미리 말씀드리고 제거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아니면은 제거 안 하셔도 돼. 저도 있어요. 근데 환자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골융기에 뭔가 쓸려가지고 염증이 생겼단 말이에요. 이걸 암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암은 아니고 그냥 이건 헐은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너무 빈번하게 생기면 제거를 하셔야지. 진짜 암은 달라. 느낌이 아예 달라. 일반인들이 봐도 느낌이 달라. 이거는 그냥 구글에서 구강암 딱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사진인데, 암은 딱 봐도 빨간색, 흰색이 섞여 있고 피가 나고 지저분해요. 그리고 사이즈 커지는 속도가 급격해. 몇 달 만에 엄청 커져요. 그리고 이런 거는 건드리면 더 커져요. 옛날에는 이제 어떤 의사분들 잘 몰랐을 때 치조골 주변에 암이 있는데 잘 모르고 발치했어. 이가 흔들려서. 그러면 암이 더 커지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혀에도 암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암은 누가 봐도 보면은 양상이 달라.
그럼 이런 게 생겼을 때 만약에 제거를 하고 싶으면 어딜 가야 돼요? 대학병원 가야 돼요?
이 정도 사이즈는 제가 할 수 있어요. 개인 병원에서도 할 수 있는데 구강외과 수련을 받은 의사들이 주로 수술을 하죠. 왜냐하면 개인 치과에서 이런 걸 제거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대부분 대학병원으로 보낼 거거든요. 근데 구강외과 수련을 받은 의사들은 웬만한 거는 자기들이 할 거예요. 다만 특히 아래쪽에는 여기 안에 혈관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복잡한 구조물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되게 신경을 잘 써서 해야 되고, 조직이 되게 얇아요. 이 뼈를 덮고 있는 연조직이 되게 얇은데 이런 거를 젖히는 거를 잘 못하는 경우에는 잘 찢어져요. 그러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뭐 저건 잘 제거됐는데 꼬맨 게 잘 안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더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경험이 많은, 구강외과 경험이 많은 개인 치과를 가시거나, 아니면은 근처 치과에 갔는데 아, 이건 대학병원 가라고 한다. 그럼 대학 구강외과가 있는 대학병원을 가셔야 돼. 이런 게 왜 생기냐면은, 그러니까 일단 유전적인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골융기가 있는 분들은 대부분 자식들도 골융기가 잘 생긴다고 연구가 돼 있어요. 두 번째는 어릴 때보다는 나이 들면서 점점 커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거는 너무 이를 꽉 씹거나 뭐 잘 때 이를 많이 갈거나 딱딱한 걸 좋아하거나 계속 힘이 가면 뭔가 알통이 생기듯이 우리 뼈도 점점 점점 증식하는 걸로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 힘이 가면서 자극을 받아서 세포가 활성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추론을 하는데, 어쨌든 이갈이가 심하거나 딱딱한 걸 좋아하거나 뭐 질긴 걸 좋아하거나 이런 분들이 골융기가 잘 생긴다고 나와요. 그리고 에스트로겐 호르몬, 여성 호르몬의 수용체가 좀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더 잘 생긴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어쨌든 유전이나 아니면 내가 질긴 거, 딱딱한 거, 이갈이 이런 거 심한 분들이 점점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잘 인지 못하고 있다가 막 한 오십 대 됐을 때 보통 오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나이 들면서 점점 커지는 건 맞아. 보통 이게 틀니할 때 많이 어른들이 알게 되는데, 그러니까 나이도 들면 틀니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 어르신들이 이런 거를 걱정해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죠. 골융기를 제거한 뼈, 이것도 뼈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이제 임플란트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용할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임플란트 수술을 하는 중이에요. 수술을 하는 중에 이런 거는 딱딱한 뼈거든요. 이런 뼈가 좀 필요하다 그러면은, 근데 다행히 주변에 이런 뼈가 있다 그러면 잘라가지고 같이 섞어서 쓰는데, 그렇다고 이런 뼈만 쓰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자가골은 나한테 생체 적합성은 제일 좋지만 흡수되는 속도라든지 이런 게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뼈를 쓰더라도 인공뼈를 보통 섞어서 같이 써요. 근데 제거 수술을 했어. 이걸 보관해 놓고 나중에 내가 임플란트를 하면은 이거 내 뼈로 써주세요. 이거는 좀 과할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정리하자면 입 안에 만져지는 딱딱한 거, 이런 거는 골융기라고 하고, 양성 종양이라서 꼭 제거할 필요는 없고, 근데 내가 사는데 너무 불편하다, 혀에 너무 신경 쓰인다, 숨쉬기 힘들다, 양치할 때 맨날 아프다, 아니면은 뭐 틀니를 해야 되는데 방해가 된다, 이런 경우에는 제거를 하셔야 돼. 근데 제거를 하는 거는 큰 사이즈가 아니라면은 약간 이런 수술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나 구강외과 수련을 받으신 원장님들은 개인 병원에서도 제거를 할 수 있고, 아니면 너무 크다 그런 경우에는 대학병원에 가서 전신마취까지 하셔야 될 수 있어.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되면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하시고, 그다음 제거하는 것도 의료보험에 적용이 돼서 비용 부담이 크지 않으니까 제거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병원이나 대학병원 가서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